왼쪽 스파이크 무효 블로킹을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시마무라 뜹니다. 조이부터 출발합니다. 시마무라 고예림 선수가 들어와서 수비에 보강을 합니다. 박사랑 석강 피치의 스피드를 살리지를 못했습니다. 통합 우승으로 검증이 끝난 그런 상황이에요. 이동 시마무라 쪽으로 전위로 왔을 때는 좀 네요. 가운데 회복 단계로 들어서고 있는 고예림 선수. 황민지가 볼을 때립니다. 조민지 연결 한번 보시죠. 석강습니다. 순간들을 많이 만나게 될 거거든요. 자, 코트 바깥에 있고요. 이럴 때 시마무라 선수 자꾸 굴절이 되고 있습니다. 제대로 때리지를 못하는 상황입니다. 때리지를 못했고 이동 패스페이크가 갔습니다. 짧은 이동 하고 있을까요? 시마무라 잘 받았죠? 이동 백어택 넘깁니다. 셋업 탔습니다. 였습니다. 왼쪽에 곱게 올려줍니다. 시마무라 이번에 끝낼 수 있습니까?